자, 체스 물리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4인의 2대2 대전이고요. 3선승 한 판 가겠습니다. 제한시간 600. 폰, 비숍, 킹, 퀸, 나이트. 시간이랑 내 턴 잘 보고. 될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두고, 결국 시간 제한이니까. 나이트 출동. 판단도 빨리빨리 해줘야 돼. 아니면 그냥 적킹 빨리 따던가. 들어와. 들어오셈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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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다음. 아씨. 여기 피통 보이시죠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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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막아, 막아. 이 피통 잘 봐야 돼. 와, 야, 씨, 질 뻔했다. 나이트로, 야, 폰한테 질 뻔했네. 와, 씨. 나이트가 이 대시 거리가 좀 짧아가지고 안 쉬고 안 쉬고 계속 박아야 됨. 쉬는 순간 조짐. 가자. 보여줘. 보여줘, 비숍. 비숍 여기 X. 대각선만 공격 가능. 폰, 폰. 씨. 고지전 하네, 고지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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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 안돼, 맞았어, 맞았어. 폰한테. 안 돼, 폰한테 한 대 맞으면 안 돼. 뭐야. 차례를 잘 봐야 돼, 차례를 잘 봐야 돼. 갑니다. 킹. 들어와, 킹.
괜히 깝쳤나? 킹 진짜 레알 킹임. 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, 폰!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퀸도 엄청납니다. 룩. 아, 폰 양악하시네. 아니, 나이트랑 폰 싸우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씨, 존나 웃김. 퀸 돌격. 룩 따고 킹 바로 체크메이트 하면 될 것 같은데? 차례 잘 보고. 잘해, 잘, 잘, 잘. 물에, 물에, 물에. 잠깐만. 야, 이러면 개손해 아니야, 이거? 에라 모르겠다. 그냥 간다, 씨. 아. 우리 조진 것 같은데? 우리 진짜 조진 것 같은데? 피 두 칸 깠어. <laughs> 폰대전, 폰대전. <laughs> 호호호호. 폰 대결 이겼고. 룩 온다. 오우, 야, 씨. 퀸. 이거, 아, 이거. 아, 느낌 쎄한데, 이거, 우리? 퀸한테 다 따이고, 씨. 갈리는 거 아니야? 킹으로 거의 퀸 개발라야 되는데. 그 다음에 저 킹이랑 싸워서 이기고. 이게 턴 바로 알아차리는 게 또 중요하더라고. 오.
그리고 좀 카운터 느낌이 나긴 하는데 룩이랑. 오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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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든가. 아씨, 내 차례 언제 와? 와, 개 털렸네 그냥. 아씨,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이 퀸한테 뒤에 다 따이는 거 아님? 어허허? 나이트? 예? 예? 100 좋아. <laughs> 폰 양악할 때가 제일 재밌긴 해. 아, 킹이랑 킹 붙어가지고 승부 내야 되는데 시간은 충분하고. 근데 문제는 여기에 퀸이 있단 말이지. 풀피 퀸. 풀피 퀸이 변수인데. 일단 간다. 아! 아! 야, 씨. 판단 지렸는데 구석에 딱 숨어가지고 그냥 오는 거 조직이. Sniping. 야, 이건 이길 수가 있냐 이거? 내가 어떻게 이김? <laughs> 씨. 아, 약올라 씨. 우리 퀸을 너무 대준 것 같아. 집구석 다 털리는데요 그냥 우리. 씨. 피 140이야. 아오 씨.
킹 하러 가야 돼. 킹. 킹 대전. 와, 진짜 팰 수 있는 거 다 패네. 와, 잔인하다 씨. 킹 추노 하자. 킹 추노. 아, 퀸 오네. 시간은 너무 많이 남았고. 아씨, 기동 미쳤네. 퀸 뺀다고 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냐. 결국에 잡힐 것 같은데. 해줘. 해줘. 해주면 돼. 해주면 돼. 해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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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아, 피가 조금 우리가 적긴 한데. 킹빵 함 뜨시죠? 그냥. 오, 정상대전. 아씨. 아, 초반에 그 맞지? 아, 그 차이를 메꿀 수가 없네. 일단 0대1. <laughs> 아이씨. 아하, 자존심 싸움 아니야 이거? 먼저 가면 손해. <laughs> 먼저 가면 손해. 왜 이렇게 짧지? 아, 양악하러 오셨네? 아씨. 아씨, 졸라 세네.
녹았는데. <laughs> 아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그렇지. 에임 좋다, 에임 좋다, 에임 좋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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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기가 막힌다. 야, 개 털었는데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와, 뭐야, 미쳤는데? <laughs> 뭐해? 뭐해? <laughs> 뭐해? 아, 양아 꿀잼. 가자, 가자, 가자. 수고요. 좋았다. 좋았다. 좋았어, 좋았어. 야, 이게 퀸, 킹 얘들이 너무 세니까 이걸 당연히 써가지고 막 바로 끝내고 싶잖아. 들어와. 자존심 대결 또 한 번 더 해. <laughs> 먼저 절대 안 가지. 먼저 안 가지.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족밥 대전. <laughs> 가슴이 홍졸해진다. 힘들었어. 나이트. 포니 나이트를? <laughs> 포니 나이트를? 가자, 씨. 2승 0패 지금 미쳤다. 우리 폰 승률 미쳤어. 또 자존심. 가슴이 옹졸해지는 대결. 먼저 가면 손해. P 40대 60. 이 폰끼리 싸우는 거 존나 웃기네. 오오오오오오 <laughs> 뭐야, 미친. 뭐야, 존나 잘해. 여포 아냐? 전투를 너무 잘하는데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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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와, 근데 한 대라도 때렸네. 와, 씨. 와, 깜짝 놀랐다. 가자. 체크. 바로 체크메이트 들어갔습니다. 폰으로 손 풀었으니까 이제 큰 거 가야지. 바로 그냥. 바로 풀악셀. 양악 한번 해주고. <laughs> 씨. 아씨, 허우적거리는 거 개불쌍하네. 아씨. 아, 또 나 아니야? 아, 나도 하고 싶다, 씨. 150대 70. 아, 너무 불리해요. <laughs> 그냥 끝낼까 바로 그냥? 오케이. 체크. 바로 갑니다. 체크메이트. 수고요. 아, 땄어야 되는데 까비. 아, 좀 절었다. Sorry sorry sorry. 훅 훅 훅 훅 훅 훅 훅 훅 훅. <laughs> 마셈? 못 잡음? 마셈? 못 잡음? 뭐야 뭐야. 아, 존나 웃기네 이거. 아, 개꿀잼. 저킹 딸피입니다. 딸피. 천천히 그냥 이 퀸 따면 우리 이겼다 보면 돼. 천천히 천천히. 아, 졸라 재밌네. 고민 되겠지. 고민 많이 될 거야 지금. 저 퀸으로 다 해야 되니까. 100대 150. 나이스. 아, 야, 와, 저게 안 들어가네 데미지? 와, 저게 안 맞네. 뭐하지? 뭐 할 게 많은데 우리? 그냥 킹으로 그냥 퀸 따고 절망을 안겨주자. 안되겠다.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. 예? <laughs> 예? 사라졌는데요?
아, 존재미네. 오오오오오오오오 개잘 피하는데? 밑에 살짝 붙어가지고 딜러야 될 듯? 아, 까비. 퀸 딸게요. 수고요. 안 맞죠? 안 맞죠? 한 대 맞았다. 쏘리. 잔인하게 다 죽이고 마지막에 죽일까? 아이, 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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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그냥 붙어, 그냥 붙어. 우린 뭐 쓸 게 많다 아직. 비숍 있고. 어우, 체크. 런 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그냥 압박해. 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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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 좀 많이 맞았는데. 나이트가 쉽지가 않아, 컨하기가. 쭉 오시던가 그냥 뭐. 쭉 들어오시던가 그냥 킹한테 들어와. Come on. <laughs> 아이씨.
아직 두 칸 깎였는데. 나이트로 킹 한번 따고 싶은데. 아씨, 닫기가 쉽지가 않네. <laughs> 몇 대 때리긴 했는데 사라지는 거 개웃기네. 킹이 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긴 해. 나이트도 있고 뭐 비숍도 있고 록도 있고 그냥 저 킹은 피 두 칸밖에 안 깎였고. 야, 뭔가 나이트로 킹이랑 싸우고 싶다. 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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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끝내버려. 조져버려? 한 대 맞으셨는데? 아, 근데 킹이 확실히, 와, 예샷 지렸는데? 킹이 확실히 존나 세긴 하다. 좋고. <laughs> 바로 잡밥대전. 손 한번 풀고. 오오오오 오. 망나라 고민 많이 하시네. 폰 먼저 다 집어 보내야겠다. 자, 또 결국 폰 대전. 빌드업 좋다. 먼저 가면 손해. 먼저 가면 손해.
안 가. 나 P60 너 10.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아, 개웃기네, 씨. <laughs> 폰 다 쓰고 이제 본게임 들어가나? 슬 움직여 볼까? 슬 퀸 한번 출동해볼까요? 럽샷도 되는겨? 건방진 나이트 땁시다. 건방진 나이트 같으니 참교육 해주시게나. 한 대 맞았다, 씨. 할 건 했구만, 저 나이트. 오, 한 대 쳤는데? 바로 킹 박아도 됩니까 이거? 킹이 뚫렸는데. 야, 들러붙으니까 존나 세네. 와, 씨. 이 정확하게 판정 막 이런 거 잘 모르겠는데 뭐 좀 빡센 것 같긴 해. 어쨌든 오케이 GG.